전국의 각 교구장으로부터 올해 사목 방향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으로 교구 설정 오십 주년을 맞은 안동교구의 권혁주 주교를 만나봤습니다. 유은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안동교구민들에게 이천십구 년은 교구 설정 오십 주년을 맞는 은총의 해입니다. 안동교구장 권혁주 주교는 안동교구가 작고 가난한 농촌교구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큰 축복을 받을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실제 생활에서 이 버릇처럼 즐겨 사용하셨던 분은 우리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 교구는 농촌 교구이자 가난한 교구이기 때문에 가난의 영성을 살 수 있었습니다. 작은 교구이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 관심을 가지는 열린 교회 사목을 펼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작은 교구는 여러 작은 공동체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이웃의 어려운 사정을 보다 더 쉽게 헤아릴 수 있었고, 우리는 나누고 섬기며 함께 사는 기쁨을 보다 구체적으로 익힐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서로 나누고 섬기는 공동체 사목은 우리 교구의 사목 전통 속에서 자연스럽게 열린교회 사목, 공동체 사목 이 세 가지 모습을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든다는 제목의 사목교서를 발표한 권주교는 올 한 해 목표로 쇄신을 내걸었습니다. 그러면서 안동교구가 지금까지 살아왔고 앞으로 살아가야 할 네 가지 모습을 제시했습니다.
시대의 아픔에 동참하는 열린교회, 성숙한 신앙인으로 가난한 이들과 함께하는 교회, 작은 것과 생명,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교회, 서로 나누고 섬기며 하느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교회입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기억, 감사 그리고 다짐은 교구 설정 오십 주년을 맞는, 그리고 다짐 안에서 재조명되고 정리되는 사건들은 교구가 쇄신되고 새롭게 거듭나는 데 어떤 도움을 주고 어떤 역할을 기억, 감사 그리고 다짐은 교구 사명선언문 정신을 일상에서 구현하는 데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권주교는 교구의 사명선언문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선언문 안에 구체적인 삶의 양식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권주교는 선언문을 일상에서 구현하는 데서부터 쇄신이 시작된다며 각자 자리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자기 사명선언문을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 아울러 선언문의 제목이자 교구 사목표인 기쁘고 떳떳하게를 되새기며 신앙생활의 궁극 목적인 참된 행복에 대해서도 생각해보자고 말했습니다.
신앙생활의 궁극 목적은 참된 행복을 누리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복음 정신대로 살아가야 한다. 이렇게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신앙인으로서 기쁘게 살고 매일 자신의 삶을 반성하면서 떳떳한 신앙인이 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안동교구는 희년을 보내면서 전 교구민이 매일 오십 주년 기도문을 바치고 있으며 묵주기도 천만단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cpbc 유은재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